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텍스트 브라우저 elinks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Elinks 이건데요. 보통은 이제 설치가 안 돼 있을 거예요. 한번 패키지를 검색을 해보면 A Text Mode Web Browser, 보통 이제 뭐 Explorer, Chrome, 뭐 Firefox를 이용해서 웹에 이렇게 접속을 하는데, 간단하게 웹 접속을 테스트할 때 이 elinks를 사용을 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설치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Yum이라는 명령을 이용하고요. Yum -y install elinks 이렇게 하면 일단 설치가 됐고요. Elinks, 아, 이제 명령이 있네요. Help를 해보면 이런 옵션들이 쭉 있고요. 네, 그냥 elinks naver.com. 네, 모양은 별로 이쁘지 않지만 elinks로 웹 UI처럼 이렇게 접속을 했네요. 여기 뭐 검색하는 것도 나오고 이렇게 보면 Welcome to elinks. Press ESC for menu. Documentation is available in help menu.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한국어, 네, yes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되네요. 자, 컨트롤 C 하니까 그냥 빠져나가 버리네요. Man elinks 해보면 아, linx 라는 명령이 있는데 요거하고 like alternative character mode 따따따 브라우저 비슷한 기능이겠네요. 컬러, supporting color, 컬러를 지원하고 background downloading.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